안녕하세요. 프론트유 대표 조영식입니다. 예, 오늘 성북초등학교에서 강의할 제목은 어, 왜 소프트웨어를 배워야 하는 것인가 하고 어, 소프트웨어는 사람이다라는 것에 대해서 아, 강의할 생각입니다. 여러분들이 앞으로 살아갈 날이 얼마예요? 몇 년? 백 년이 남았어요. 백 년. 백 년 동안 해야 될 일이 정말 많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는 뭐가 있어요? 충분한 시간이 있어요. 예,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충분한 기회가 있다는 얘기를 먼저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이거 자료조사 나온 겁니다. 이십 년 만에 이제 없어질 직업. 이게 뭐 텔레마케터. 그러니까 컴퓨터가 대신할 수 있는 직업들은 점점 점점 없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앞으로 직업을 선택할 때는 그냥 단순하게 부모님이 초, 어, 선생님, 뭐 부모님이 공무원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이 정말 이 사회와 이 지역사회와 이 우리나라와 이 세계에 뭔가를 기여할 수 있는 그런 쪽에 고민을 하시는 것이 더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미래에 없어질 직업들을 좀 한 번쯤 고민도 해보시고, 물론 친구들하고 열심히 놀아야 되지만 그런 고민을 한 번쯤 해보시는 게 어떤가 생각합니다. 여러분 앞으로 얼마, 백 년이 남았는데 무엇을 하고 살까? 그 고민을 좀 해달라고 들어온 겁니다. 그 수많은 것 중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소프트웨어를 좀 해달라고 부탁하고 싶습니다. 정말 부탁하고 싶습니다. 지금 현재 가장 세계적인 기업 랭킹 세워보면 다 뭐예요? 맨 위에 누구 있죠? 맨 위에 여기 보이세요? 네, 애플입니다. 애플. 여러분들 지금 컴퓨터나 여러분들 지금 모든 것들이 지금 소프트웨어 없이 움직일 수 있나요? 아, 없습니다. 근데 이제 소프트웨어에 대해서 등한시하다가 보니까 세계적인 기업들을 아까 랭킹 봤지만 기본적으로 하드웨어보다 어디가 더 중심이었어요? 소프트웨어가 더 중심이었어요. 여러분들 소프트웨어 시범학교 학생들이잖아요. 소프트웨어가 중요한가요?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소프트웨어가 중요한가요? 네. 배워보니까 재미있나요? 네. 아, 재밌을 것 같지 않고. 아무튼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중요한 게 소프트웨어다라고 이제 말씀드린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요즘에 나오는 거 키워드 내가 다 잡았습니다. 다 잡아봤습니다. 그래서 스마트폰과 페이스북과 인공지능 알파고와 그 다음에 드론, 남자들 요즘 드론 많이 나죠. 드론, 예. 예, Clash of Clan, 그 다음에 로봇, 예, 예, 예. 그 다음 맨 밑에 게 이게 토이입니다. 토이들입니다. 그래서 요즘에 맨 밑에 게 이제 스마트 토이에 대표적으로 나오는 것들이 저거고, 요즘에 이제 가까이 나오는 게 인공지능 스피커, 예, 나오죠. 예. 우리가 새롭게 몰려오는 물건들입니다. 지금 현재 이런 형태로 흘러가고 있어요. 이런 형태로. 그러니까 나는 이거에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공부를 해야 된다고 보는 거죠. 결국 프로그램이다. 우리가 그 사람들이 의사소통할 때, 외국하고 소통할 때 가장 공통 외국어가 뭐죠? 예, 영어라고 그러죠. 그래서 영어를 하면 전 세계 사람들이 서로 영어를 배워서 서로 의사소통을 하자 그러잖아요. 컴퓨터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하고 싶었는데 그게 쉽지 않아서 정말 컴퓨터 언어가 정말 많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여러분들한테 원하는 거, 여러분들이 보고 지금 현재 C, C 정말 어렵거든요. 자바, 이걸 지금 현재 배우라고 얘기할 수는 없다고 봅니다. 단순히 여러분이 좋아하는 소프트웨어라는 것이 이런 거구나, 그걸 할 수 있는 엔트리나 그 다음에 스크래치 가지고 자기가 논리적인 사고를 키우시면 정말 좋겠다, 그런 생각을 듭니다. 그래서 소프트웨어는 어떤 것 때문에 배우냐? 저는 개인적으로 논리적인 사고 때문에 배운다. 로직이 중요하다. 거기에 영어로 되어 있는 그 단어가 중요하지 않고 거기에 저게 중요하지 않다. 정이 중요한 건 논리적인 사고가 제일 중요하다. 어떻게 동작이 되는지, 얘가 어떻게 되지? 얘가 어떻게 시작되지? 얘가 왜 이 원리로 동작되지? 그런 사고가 제일 중요하지 소프트웨어 엔트리 그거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런 개념에서 자기가 그 동작 원리와 그것이 어떻게 시작돼서 어떻게 동작해서 어떻게 종료되는지, 그리고 내가 직접 아 이런 환경에서 이런 어떤 주어진 조건에서 아 내가 이런 걸 만들어 볼까, 이렇게 해볼까, 그런 생각을 하고, 생각만 하면 될까요? 네. 생각만 하면 안 되고 만들어 봐야 됩니다. 만들어 봐야. 실제 해봐요. 자, 소프트웨어하고 저는 공부하고 같다고 봅니다. 네. 자, 공부는 어떻게 할까요? 소프트웨어 공부와 소프트웨어와 여러분들이 지금 학업 공부는 어떻게 할까요? 네. 얼마큼 할까요? 해보겠습니다. 얼마큼 할까요? 네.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시간은 잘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원하는 건 소프트웨어를 하든 공부를 하든 정말 내가 여러분 친구하고 놀 때 지금 몇 시인지 보세요? 뭔가에 빠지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하잖아요. 정말 재밌게 하잖아요. 네. 그렇게 공부를 해달라는 겁니다. 그렇게 공부를 해주면 전 여러분들을 충분히 좋은 적으로 갈 수 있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결론을 말씀드리는데 결론이 두 장입니다. 아, 재밌는 게 세상에 재밌는 직업으로 찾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하다 보면 재미를 저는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뭔가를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뭔가를 생각하고 뭔가 상상하고 그 상상한 것을 내가 만들어보는, 부모님을 도와, 부모님한테 도움이나 기타 선생님한테 도움에서 도움을 받아서 만들어보는 그런 사람들이 좀 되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소프트웨어도 공부도 제가 시골 출신의 그래도 대학 교수도 하고 창업도 했던 이유가 딱 하나입니다. 예, 여기 보시면 윈스턴 처칠, 예, 독일 수상이었죠. 그 사람이 했던 게 뭐예요? Never, never, never가 몇 번이에요? 네 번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give up이잖아요. 예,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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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대 포기하지 마라. 예, 그걸 가지고 저는 여기까지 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남기고 싶은 말이 하나 있어요. 예, 소프트웨어도 중요하지만 예, 가장 사실 소중한 것은 누구예요? 여러분 자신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은 바로 여러분 자신이에요. 그리고, 예, 그리고 그 다음에 소중한 사람은 누구예요? 예, 사람입니다. 사람. 그래서 여러분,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정말 강조하고 싶은 건 우리가 소프트를 배우는 이유도 딱 하나입니다. 사람을 편안하게 하기 위해서 배운다고 생각하고 그것을 위해서 여러분이 남은 인생 몇 년? 예, 백 년을 노력하셔 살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오랜만에 초등학생들한테 소프트웨어 교육에 대해서 아, 이야기할 수 있어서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 초롱초롱한 눈망울을 보니까 우리나라 미래가 밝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기회가 아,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소프트웨어는 사랑이다!